이것마저도 뭐 영혼 착취 같은 걸로 정리한다? 그러면 솔직히 약간
부작용?
어?
아, 걱정하지 마.
어? 혼합물 전문가를 쓴다는 건 컨트롤 흑마라는 건데. 그러면 아, 나이스.
진실은 죽음 아래
켈라제스. 기습 안 쓰는 이유 좀 알려달라고요? 기습은 이 덱에서 기습은 있잖아요. 정말 정말 중요해요. 식인꽃이랑 요원이랑 막 쓸 게 많아요. 이거 바로바로 뚫어줄게요.
피가 강을 이루리라.
한번 가볼까?
종말이 다가온다.
뭐 이런 거에다가 써도 되고요. 정말 필요할 때. 일단 이걸로 봐주고. 아, 근데 이거 모독각을 봐야 돼서 체력 2짜리를 안 내고 싶긴 한데, 안 돼. 그래도 내야 돼. 안 내면은 필드 전개가 안 돼. 아씨.
피가 강을 이루리라.
한번 가볼까?
아, 이 정도만. 공 오면은 얘도 근데 4, 5짜리 된다. 4, 5짜리 된다. 툭툭. 괜찮아. 지금 괜찮아. 4, 5짜리 내서 얘만 딱 잡는 게 모독이면은 뭐 아낀 거 더 좋고요. 아주 잘 아꼈죠, 핸드. 이거는 동전이 그렇게 막 쓸모있지 않으니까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쓸모없는 거 여기서 다 털어야겠다. 요거는 너무 약하고. 근데 1만원짜리 필요한데. 아씨, 짱나네. 이거 그냥 깔아놓을게요.
이 밀림은 수많은 비밀을 품고
자, 이걸로 일단 벽을 세워놓고 옆에 벽 뒤에서 때릴 만한 것들. 뱅클리프다. 이러면은 뒤틀린 왕천 전 타이밍에 동전이 저한테 있잖아요. 이거 한번 가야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한번 가볼까?
달려야 돼요. 아, 씨발.
한번 가볼까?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아직 괜찮아요. 12뎀에다가 저거 5뎀이니까 17뎀 딱 나오거든요. 여기 정리 안 하면은. 프리인가? <clears throat>
한번 가볼까?
계속 정리해야 돼요. 상대방 계속 정리해야 돼요. 이것마저도 뭐 영혼 착취 같은 걸로 정리한다? 그러면 솔직히 약간 냄새 나지 이거는.
한번 가볼까?
이것도 만약에 영혼 착취 같은 걸로 정리한다? 그러면은 안 되지. 아니,
훌륭한 독이 아주 많다.
한번 가볼까?
이것도 만약에 정리한다? 자리를 봐줘도 정리를 한다? 혹은 여기서 힐을 해버린다? 안 되지. 말이 안 되지. 이거를 그 영혼을
룩삼님 오늘도 또스스톤 또 봐.
한번 가볼까?
이제 암흑사도의 힘을 보아라.
한번 가볼까?
아직 답 있다. 아, 죽긴가봐. 아, 다 있어.
피와 어둠으로 맺은 계약이로다.
포기하겠어.
봐봐요. 이건 다 있는 게 뭔지 알아요? 파멸의 예언자 모독 줬죠? 아, 뭐냐 저 대박. 아, 게이드. 저도 돼요.